안녕하세요 여러분, 클템입니다. 오늘도 제가 욕구가 쌓여서 pentakill에 관련된 내용을 들고 왔습니다. 다같이 박수. 여러분은 pentakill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 전 없습니다.
알아, 나도 알아.
이번 시즌 이제 LCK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좀 유독 나는 그런 생각을 하셨을 수 있다고 봐. 나도 그렇지만 pentakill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? 안 그렇습니까? 그래서 어, pentakill이 참 이렇게 나오기가 쉬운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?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오늘 이 pentakill에 대한 욕구가 쌓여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우리 LCK 역사상 어떤 식으로 펜타킬 기록이나 뭐 다른 기록들이 있는지 전반적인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제가 데이터를 취사 선택해서 하는 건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. 뭐 예를 들어 어디가 좀 유리하고 뭐 어디가 불리하고 이렇게는 절대 안 하니까 그걸 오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셔서 이게 사실 조사하는 게 되게 빡센 일이거든. 근데 없는 걸 어떻게, 없는 것들을 막 조사를 억지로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약간씩 틀릴 수도 있어요. 조금씩은. 이런 거는 좀 너른 양해 부탁드리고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드립니다. 제일 중요해요. 재미로. 우선 펜타킬. 이번 시즌에 pentakill이 진짜 여러분 유독 많이 나왔을까요? 그거부터 한번 볼까요? 이번 시즌에 유독 pentakill이 많이 나왔을까? 짜잔! 일단 데이터가 쭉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십이 스프링부터 있죠. 지금 보시면 십이 스프링부터 데이터가 쫙 있는데 보통의 경우 일 회인 경우가 많죠. 일 회부터 시작해서 이 회, 사 회, 오 회, 육 회, 칠 회, 팔 회, 이십 스프링 팔 회가 그 전까지의 기록이었는데 지금 이십오 LCK 옛날로 치면 스프링도 안 지났는데 벌써 팔 회가 떴습니다. 유독 많이 pentakill이 나온 것 같았는데 그게 맞아요. 예. pentakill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 이번 이십오 LCK가? 진짜 많이 나온 거죠? 왜 이렇게 많이 나왔을까요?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 약간 라이엇이 메타를 정하는 것도 있겠지, 당연히. 한타 위주, 그리고 거기에 따른 뭐 챔피언들이 어떤 픽들이 쓰이냐 등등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긴 하겠지만, 근데 기본적으로는 결국 펜타킬 자체가 랜덤한 요소라서 그냥 이번 시즌 선수들이 중간중간 집중력 있게 교전각 보면서 펜타각을 잘 만들어줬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고, 약간 pentakill은 엄밀히 따져서 그건 있어요. 우리 팀도 도와주고 상대 팀도 같이 아다리가 맞아 떨어져야 돼.
이거 뭔지 알죠? 막말로 우리 팀이 뺏을 수도 있고 제대로 협조적으로 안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상황이 되게 애매할 때도 있고, 혹은 상대 팀이 뭐 경우에 따라서는 pentakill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든 pentakill을 막으려고 할 수도 있지만 약간 우호적으로 pentakill을 줄 때도 있어요. 이게 그때그때 좀 상황이 다르긴 한데, 그런 점에서 그 아다리도 잘 맞아 떨어졌다, 이번 시즌이. 좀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개인적으로 지금 템포가 좋잖아. 지금 벌써 팔 회 템포기 때문에 과연 이번 시즌, 이번 연도가 끝났을 때 또 얼마나 많은 pentakill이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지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알겠죠? 그러면 과연 pentakill을 많이 한 챔피언들은 뭐가 있을까? 이런 챔피언들이 좀 pentakill을 많이 한다. 가볼까요? 짜잔! 제가 좀 말씀드리면 일 등이 압도적입니다. 제리 일 등 십삼 회. 그냥 압도적 일 등이에요. 이 등이 카이사 오 회, 코르키 오 회, 뭐 트리스타나, 칼리스타, 징크스 등등 거의 순위권이 사실상 다 원딜이죠. 케이틀린까지 쳤을 때 제리부터 케이틀린까지 십 등까지가 그냥 다 원딜이에요. 일단 역시 펜타, 어떤 게임의 후반의 로망, 킬 쓸어담기의 로망은 원거리 딜러가 많구나, 이런 걸 좀 알 수가 있는 것 같고, 재밌는 게 리븐이 지금 LCK에서 안 나오잖아. 사실상 사장된 챔프죠. 해외 쪽에서는 가끔 나온다 치더라도. 근데 리븐이 한때 LCK 때 나왔던 메타가 있거든요. 그게 엄청 길진 않은데 와, 그럼에도 삼 회나 차지했었다는 게 재밌죠. 리븐이 확실히 여러분 LCK에서 거의 안 나와서 그런데 어느 정도 크고 나서 이제 쿨감 세팅이, 아이템 세팅이 맞춰지고 나면 그게 진짜 이제 병력 꽝한타에서 한 방에만 안 터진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게 value가 엄청나긴 하죠. 아니, 스킬 쿨이 무한으로 돌아가면서 킬 캐치 계속하니까 갑자기 막 기억나. 옛날. 옛날 탑솔로의 리븐이라든가 혹은 페이커의 리븐 막 이런 것들 한 번씩 기억이 나네요. 진짜 이게 폭발력이 잘 컸을 때 엄청난 거죠. 일 회는 어떻게 아다리 맞으면 일 회를 좀 하긴 했네요. 여러가지 챔피언들이. 그쵸? 네. 역시 진은 없네요. 근데 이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연한 게 진이 총알이 네 발인데 어떻게 pentakill을 해요? 네 발밖에 없는데. 이거는 논리적으로나 이론상 굉장히 타당한 데이터예요. 그렇게 생각하면. 그냥 개소리 좀 해봤고요. 예. 근데 진으로 pentakill 하기가 빡세긴 하죠. 이게 어쨌든 delay가 있다 보니까 다른 픽들에 비해서 좀 힘든 건 맞을 거야. 근데 제리가 압도적이다. 역시 제리가, 제리하면 떠오르는 거 뭐야? 하이퍼 캐리. 그 하이퍼 캐리의 상징답게 좀 이렇게 확 있다.
pentakill을 많이 한 포지션이 어떨 것 같아요, 여러분? 포지션별 비율은 어떨까요? 짜잔! 와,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. 원딜의 펜타킬 비율이 좀 많이 압도적이고, 그 다음 미드도 꽤 압도적이고, 탑 정글 순으로. 서폿은 아쉽게도 빵이죠. 서폿으로 pentakill을 한다는 건 소신발언하면 상대팀한테 문제가 있는 거겠죠. 그쵸? 그나마 서포 pentakill이 가능하려면 파이크. 야, 거의 유일하게 서포 펜타킬 가능한 게 파이크 같아요. 근데 그게 쉽진 않겠죠, 당연히. 와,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이게 그래서 역시 리그 오브 레전드의 근본 포지션이 딜러. 결국 롤은 딜러 게임. 결국 딜러가 고연봉. <laughs> 약간 이렇게 생각해도 비율상 적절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. 이 원딜과 미드가 압도적이었다. 트리플. 누가 트리플을 많이 했을까? 와우. 에이밍의 트리플 횟수가 또 압도적이네요. 역시 골드킹. 그 다음 구마유시, 페이즈, 쵸비, 룰러, 제카, 비디디. 역시나 미드 원딜이 거의 순위권을 독차지하고 있네요. 이십일 서머부터 데이터야. 그 전 데이터는 없습니다. 이거는 트리플 킬에 관련된 건. 그래서 이십일 서머, 서머부터 누적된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그 전에 트리플 킬을 많이 한 선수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냥 쉽게 생각해서 페이커가 되게 많이 했을 것 같아, 나는. 이거 데이터가 없어도. 근데 이십일 전이기 때문에 좀 이제 없는 선수들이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? 실제로 페이커가 좀 낮게 형성돼 있죠? 이게 찾으면 좋은데 이게 현실적으로 없는 것들은 없어가지고 일일이 다 보면서 체크할 수도 없고, 그쵸? 자, 그래서 에이밍이 좀 많이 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. 자, 그러면 quadra kill을 누가 많이 했나 한번 볼까요? 펜타킬 직전까지 갔던 quadra kill을 많이 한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? 와우, 이것도 에이밍인데요? 근데 생각해보면 트리플이 많단 얘기는 quadra가 많을 확률이 높단 얘기야, 상식적으로 생각하면. 트리플 한 다음에 한 명 더 잡으면 quadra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좀 이론상 연결되는 게 있겠죠? 근데 진짜 에이밍이 좀 많이 했고 원딜들이 그냥 사실상 순위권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네요. 근데 지우가 그래도 꽤 많죠? 아, 근데 페이즈가 이십일부터 누적임에도 되게 데이터가 높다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. 그쵸? 페이즈가 사실 지금 엘피엘에 넘어가 있지만 엘씨케이에서 뛰었던 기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 이게 데이터로 보면 진짜 엄청난 거지, 그렇게 따지면. 그쵸? 이십일부터 따졌다고 해도. 야, 디아블도 벌써 삼 회인데? 근데 그렇게 따지니까? 디아블이 좀 재밌죠? 그런 점에서? 디아블이 지금 벌써 순위권에 얼굴을 들어가 있는 거니까 어.
그리고 프린스, 우리 또 해설하는 프린스도 사 회나 기록했었다. 이렇게 살짝 알아봤어요. 한번 한번 가볼까요? 아래서부터 올라가 볼게요. 짜잔! 일단 아래 순위부터 한번 가볼게요. 어, 제우스가 했던 올라프, 태윤도 펜타킬 했었고 쭉 역사적으로 올라갑니다. 상윤도 한번 했었네. 십일. 프린스도, 야, 프린스가 제리로 펜타킬 했었네. 어, 프레이도 있고 나그네, 씨, 아지르. 근데 미드들이 아지르로 pentakill을 좀 많이 하네요, 보니까. 그쵸? 저는 없습니다. 루시드가 이번에 나피리로 펜타킬. 로코도코 코르키도 있었네, 씨. 자, 올라가 볼까요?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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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 와, 리퍼, 크레이머. 아, 선수들 막 보입니다. 기도원의 판테온도 보이고요. 일 회 선수들이 많아요. 앰비션까지. 그래서 덕담, 뭐 데프트, 쵸비, 쵸비 일 회 아칼리. 나 이 경기 기억나는 것 같은데? 쵸비, 아칼리, 펜타킬. 어, 왠지 기억나. 그리고 앰비션 카직스. 예, 그쵸. 자, 슬슬 이 회로 넘어갑니다. 바이퍼부터 이 회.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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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 이 회도 많아. 어. 여기까지. 어? 약간 변수인데? 이거 약간 줄여서 봐야겠는데? 어, 여기 이렇게 보자. 자, 이제 공개합니다. 누가 일 등일까요? 일단 바이퍼 이 회부터 테디, 표식. 야, 근데 표식도 정글러 치고 이 회 한 거는 대단하죠? 정글러가 사실 펜타 한 번 하기도 되게 빡센데 두 번이나 했었네, 표식도. 그리고 올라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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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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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가 페이커가 두 번, 르블랑과 아리로 했었고, 룰러 에이밍 공동 일 등 축하드립니다. 역시 펜타 머신들. 이즈, 캐틀 뭐 이것저것 했네. 근데 세나로 그때 당시에 펜타킬, 이게 먹는 세나, 아, 그러니까 안 먹는 세나야? 먹는 세나야? 나 솔직히 저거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세나 펜타킬 빡셀 텐데 대단하네. 그리고 페이즈가 와, 역시 경력 대비 펜타킬 오 회나 하고 넘어갔었어요. 참 대단하고. 어. 쇼메이커도 역시 재밌죠? 재밌는 데이터 중에 미드 카밀이 있네요. 미드 카밀 펜타킬. 음, 카사딘으로 한 건 이해하겠는데 카르마로 pentakill하고 카밀로 펜타킬한 게 저도 솔직히 기억이 좀 안 나는 것들도 많은데 신기하네, 이렇게 보니까. 자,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일단 룰러와 에이밍이 pentakill에 대한 기록이 좀 경쟁을 하고 있죠. 이렇게 따지면 과연 누가 더 치고 올라갈지가 이번 시즌에도 좀 관건이 되지 않을까. 역대 LCK 선수별 펜타킬 한번 이렇게 가볍게 알아봤어요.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? 음, 여러분의 pentakill을 응원합니다. 저 쓰레기가 응원합니다. 항상 전진하세요. 그럼 우리 pentakill에 대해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에 제가 또 어느 분야에 욕구가 쌓이면 그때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 저도 제이스 라이즈로 두 번 했는데 목록에 넣어주세요. 네, 제가 기억하겠습니다. 근데 소름 돋는 게 나는 솔랭에서도 펜타킬 해본 적이 없긴 해. 나는 쿼드라는 솔직히 말해서 한 백 번 이상 한 것 같아. 쿼드라는. 진짜. 쿼드라는 진짜 많이 했는데 난 솔랭에서도 pentakill은 해본 적이 없어. 비공식 펜타 같은 거밖에 없어. 그러니까 pentakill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. 그게 진짜 아다리가 뭔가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빡세죠, 여러분. 네? 여러분 펜타킬 하면 진짜 영상에 남기세요. 기억하세요, 그거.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펜타킬!